찬송가 삼백육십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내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clears throat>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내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에 무성한 수풀을 이르리라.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내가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은 오만한 자에게 임하는 전능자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산헤립이 히스기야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바로 앗수르 하나님이 바로 유다를 앗수르 왕에게 넘겼다.
아니, 하나님이 앗수르 왕에게서 이스라엘을 건져주겠다, 유다를 건져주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고 아무도 너를 구원할 자가 없다 하는 아, 말로 어느 왕도 앗수르에서 구원할 자가 없으니까 괜히 하나님 믿고 뭐 구원받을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저버리라고 히스기야에게 편지를 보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받아보고 낙심하거나 좌절한 것이 아니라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바로 하나님만이 천하만국의 하나님이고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헤립이 여호와를 비방하려고 한 보낸 이 말을 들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지금 자기가 그 고통 중인 것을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받는 것에 대해서 분하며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앗수르가 다른 여러 나라를 멸한 것은 그들이 돌과 나무로 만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자였기 때문에 멸망한 거지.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 믿는 자신들을 멸망시킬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천하만국의 하나님만이 홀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선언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보내서 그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뭐라고 응답하셨습니까? 앗수르 왕에게 처녀딸 시온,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을 비웃을 거라고, 그들을 향해 머리를 흔들 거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산헤립이 누구이길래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방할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비방했기 때문에 그들은 멸망을 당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도구가 되어서 그들을 도구로 삼아서 열국을 멸망시켰는데 그것이 자신의 힘인 양, 자신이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된 줄 알고 무례하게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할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을 때 무엇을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내세우는 자는, 오만한 자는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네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바로 앗수르가 하나님을 향해서 교만하고 어리석은 말을 했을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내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바로 짐승을 갈고리로 꿰어서 들어올리는 것처럼, 물고기를 갈고리로 들어올리는 것처럼, 짐승을 고삐로 이끄는 것처럼 그 앗수르를 이끌어서 자기 땅으로 돌아가게 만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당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나의 이름이 아니라 주의 이름이 모독당할 때 우리는 분해해야 되고 그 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것을 바꿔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그들의 비방이 곧 멸망이 됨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고 정말 원수들이 하나님 이름을 비방할 때 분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함으로 그 비방이 멸망이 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권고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기 힘을 믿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했던 앗수르가 앗수르를 향하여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히스기야처럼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당할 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심을 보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산헤립의 편지를 펴놓고 히스기야는 어떤 기도를 드렸나요? 모든 것을 들으시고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아뢰 원통한 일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앗수르 왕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힘과 지혜로 오만하고 방자하게 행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오만하게 행하는 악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크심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